자, 오늘 배울 테크닉은 클로즈가드 상황에서 백마운트로 가는 방법입니다. 내가 백마운트로 갔을 때 마지막 모양이 상대방의 등 위로 올라가서 상위 포지션을 누르게 되면 클로즈 가드에서 갔기 때문에 스윕 점수 2점 더하기 백마운트 4점을 받을 수 있고, 내가 가드에서 엉덩이 빼기를 하면서 옆으로 눕는 모양으로 백마운트를 잡게 되면 백마운트만 4점을 받게 돼요. 또 혹은 상대방이 백을 안 잡히려고 반응하는 경우에 백마운트가 아닌 풀마운트 모양으로도 갈 수 있어요. 총 지금 한 3가지 정도의 모양이 나오는데 그 모양을 한 번에 다 이어서 갈 겁니다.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클로즈 가드에서 시작을 할 거고 상대방의 한쪽 손을 제 양손 그립으로 잡을 거예요. 혹은 한쪽 손은 팔꿈치, 그 다음에 크로스 손은 상대방의 소매깃을 잡아줄 거예요. 상대방을 내 쪽으로 앞으로 숙이게 만들 건데 손으로 당기는 거는 한 30% 정도의 힘이고, 더 좋은 힘은 내 다리의 힘이에요. 다리의 힘, 이렇게. 예, 다리를 이용해서 내 쪽으로 당기는 거. 다음 두 번째, 상대방의 팔꿈치의 위치가 이쪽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게 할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손을 내 머리 쪽 방향으로 들어 올리고 양쪽 다리, 그 다음에 옆으로 돌릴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 상대방 팔꿈치가 더 이상 빠지지 못하도록 상대방의 겨드랑이 깃을 잡고 내 쪽으로 붙여놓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음 겨드랑이 깃은 이쪽 방향, 또 이 손은 이쪽 방향, 손에 있는 방향 그대로 당겨 놓으면서 더 강하게 상대방의 팔꿈치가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 놓을 거예요. 자, 다음 이제 이거를 풀 겁니다. 땅을 짚을 거고 엉덩이 빼기를 할 거예요. 상대방이 아무런 반응이 없다. 그럴 때는 내가 팔꿈치를 대고 일어날 거고 상대방의 겨드랑이를 파줄 거예요. 왼손으로는. 다음 손 놔도 돼요. 내 가슴으로 상대방의 어깨에 있는 부분을 눌러놨기 때문에 팔꿈치 빠지는 거 쉽지 않아. 땅 짚고 내 무릎으로 매트를 찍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다음 마지막 동작이 중요한데 여기서 그냥 기회 왔다 하고 빵 위로 올라가는 순간 상대방 엉덩이 위로 팍 듭니다. 그러면 내가 앞으로 꼬꾸라져요. 그래서 내 엉덩이의 위치는 상대방 등 쪽이 아니라 띠보다 아래쪽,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상대방이 일어날 생각을 못해요. 자, 이 자세가 완성이 되면 스윕 2점, 그리고 백마운트 4점까지 받아서 한 번에 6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. 다음 두 번째 클로즈가드에서 자, 아까 요렇게 잡았는데 이번엔 요렇게 잡아볼게요. 요렇게 다리 당겼어요. 겨드랑이. 상대방이 이제 여기서 백마운트를 안 잡히려고 저를 미는 경우가 생기죠. 이 팔꿈치의 위치가 제자리로 오려고 이렇게. 예. 상대방 힘의 방향은 이쪽에서 이쪽 방향이에요. 자, 붙여놨어요. 내가 백을 가려고 엉덩이 백을 하려고 하는데 밀어. 이렇게 이렇게 민단 말이에요. 자, 이때 양쪽 다리를 푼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풍차 돌리기 하듯이 차줄 거예요. 당연히 이 손은 당겨줄 거고 나는 굴러줍니다. 이렇게 되면 스윕 그리고 풀마운트 4점을 또 받을 수 있는 상황. 또 이런 경우도 나와요. 이번에는 똑같이 갔어요. 상대방이 양쪽 무릎을 쫙 벌리고 이러고 버티고 있는 이런 경우는 아까처럼 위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, 이 손 당겨줄 거고 내가 엉덩이 빼기를 하면서 이 손을 당겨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누운 상태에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백마운트 가는, 백마운트만 4점을 받는 기술이 될 거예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1, 2.